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브랜드 대상 십사 년 연속 수상한 진공 밀폐용기 아이바큠 공동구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식재료를 신경 써서 보관해도 냉장고 속에서 잘 상해버리는데요. 물가도 비싼데 버려지는 식재료들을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죠? 식재료를 다섯 배나 더 오랫동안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다면 생활비를 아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바큠 진공 밀폐용기에 양배추를 삼 주가 넘도록 보관했는데요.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저에게는 진공 밀폐용기가 아주 핫한 살림템이 되었는데요. 식재료를 오래 신선하게 보관 가능하니까 주방 필수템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렇게 용기에 담아 뚜껑 덮고 진공 버튼 눌러주면 끝납니다. 홈쇼핑 방송 때마다 품절 대란을 일으키는 바로 그 진공 밀폐용기입니다. 소비자의 선택 주방용품 부분 브랜드 대상 십사 년 연속 수상답게 기술이 아주 뛰어납니다. 열탕소독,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냉장, 냉동 모두 가능하세요. 로이첸이 진공용기의 원조인 거 알고 계셨나요? 로이첸만의 압도적 삼 중 공기차단 진공으로 용기 내부를 완벽한 진공 상태로 만들어 식재료의 부패와 산화를 막아줍니다. 유리보다 가벼운 BPA free 친환경 소재고요. 아기 젖병에도 사용되는 실리콘이 틈새 없게 설계되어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유리보다 가볍지만 잘 깨지지 않고 스크래치에 강한 투명 용기입니다. 냄새나 색배임에도 강해 김치나 반찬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보관한 지 삼 주가 된 채소인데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 케일로 케일 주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너무 신선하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마구 듭니다. 진공되는 모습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새롭게 출시된 아이바큠 제올 트레이입니다. 진공 밀폐 용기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게 바로 습기인데요. 채소가 숨쉬며 발생하는 가스에 인해 온도차로 발생하게 됩니다. 제올 트레이는 신선함을 유지해주고 세균, 곰팡이 억제 및 습기를 잡아줍니다. 용기 바닥에 제올 트레이를 깔고 식재료를 보관해줍니다. 더 오랜 기간 수분이나 습기 걱정 없이 보관 가능하겠죠? 유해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채소나 과일뿐만 아니라 견과류, 곡식류, 면류 등을 보관하기 좋습니다.
대파도 아이바큠에 보관하면 오랜 기간 신선한데요. 이렇게 키친타올을 깔아놓으면 식재료 보관을 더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상해 버릴 일이 없어 너무 좋더라고요. 빵도 아이바큠에 보관하면 훨씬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저는 갓 담은 김치를 좋아하는데요. 아이바큠에 김치를 보관하니 금방 담은 김치처럼 오래 보관이 가능했습니다. 지난번 로이첸 아이바큠 공동구매 때와 달라진 점이 티니 삼 종 세트가 새롭게 추가되었다는 건데요. 삼백구십 밀리리터, 육백오십 밀리리터, 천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반찬 보관하기에도 좋은 사이즈예요. 공간 절약형 디자인으로 냉장고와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갈수록 비싸지는 식재료 시들어 버리지 마시고 이젠 아이바큠 하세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동안 비싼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이번 최저가 공동구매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